안녕하세요. 닥톡 네이버 지식인 상담 한의사 이훈기 원장입니다. 자다가 자주 깨서 우는 아드님 때문에 문의를 주셨습니다. 잠투정이 유난히 심한 아이들이 있는데요. 자다가 자주 깨면서 울고 보채거나 잠드는데 시간이 유난히 오래 걸리면서 잠을 안 자려고 하는 아이가 있습니다. 또한 중간에 깨서 무서워하며 소리를 지르거나 심지어 돌아다니기도 하는데 다음날 전혀 기억을 못하는 아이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증상들을 한의학에서는 야제증 또는 야경증이라고 하여 소화기가 약한 유형 또는 불안이나 예민함, 겁이 유난히 많은 유형으로 나누어 살펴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야제증 또는 야경증 개선을 위해서는 아이가 평소 소화가 잘 안 되는 음식을 자주 먹지 않도록 하고 과식하거나 늦은 시간에 음식을 섭취하지 않도록 식습관을 개선해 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자녀분이 예민하거나 겁이 많은 성향이라면 정서를 자극하지 않는 것이 중요한데요. 큰 소음이나 너무 밝은 조명 또는 무서운 내용의 컨텐츠 등을 주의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만일 이러한 생활관리로도 증상이 개선되지 않는다면 한방치료를 생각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한방치료를 통해 소화기를 건강하게 하거나 심리적 긴장을 완화하면 보통 2, 3개월 이내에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야제증과 야경증이 지속되면 아이의 키 성장과 면역력 발달에 방해를 줄 뿐만 아니라 부모님을 포함한 전 가족의 건강에도 지장을 줄 수 있으니 마냥 기다리지 마시고 조기에 관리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